한 아이가 슬피 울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외롭게 매일매일을 지새웁니다. 아무도 돌봐주지 않고 관심도 주지 않습니다. 오롯이 혼자서 방 안에 엎드려 있을 뿐입니다. 가장 슬픈 건 이 아이가 완전히 무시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아이는 누굴까요? 바로 당신의 감정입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감정에 솔직하신가요? 당신이 지금 느끼고 있는 감정을 제대로 알고 있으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질문에 쉽게 대답하지 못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만큼 우리는 감정을 무시하고 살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와 계속해서 함께 함에도 말이죠. 한 할머니가 있으셨습니다. 이 할머니는 항상 가슴 한켠이 묵직하고 답답해 하셨습니다. 오랜 기간 그 이유를 몰랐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는 심리 상담을 받게 되며 심리치료를 위해 그림을 그렸습니다. 큰 몽둥이를 들고 무서운 표정을 지은 아버지, 자신을 흘깃 째려보는 어머니, 그리고 남동생들. 마지막 끄트머리엔 자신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아주 작은 자신을요. 그 작은 자신의 얼굴에 눈물이 흐르는 것을 선명하게 그렸습니다. 할머니는 어린 시절부터 폭력과 폭언을 내두르는 아버지 밑에서 자라왔습니다. 공부를 너무나 하고 싶었지만 남동생의 뒷바라지를 해야 했기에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도와 힘들게 농사일을 하셔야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원치도 않은 결혼을 억지로 해야 했죠. 그것도 자신의 아버지같이 폭언과 폭력을 일삼는 사람과요. 할머니는 부모님에 대한 원망과 어린 시절부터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온 아픈 감정들을 잘 알지 못한 채, 어쩌면 알고도 꾹꾹 숨겨놓은 채 계속해서 자신을 억눌러 왔습니다. 이 할머니처럼 우리는 감정을 무시하고 억압합니다. 왜 감정을 다루어야 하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내 감정을 표현해서 뭐해? 감정을 돌본다고 뭐가 달라져? 이렇게 말이죠.
오로지 바깥 세상에 초점을 둡니다. 전혀 자신의 내면 세계에 대해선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감정을 억누르고 잘 숨기는 자신이 이성적인 사람이라고 믿습니다. 감정을 그대로 계속 방치해둔다면 어떻게 될까요? 상처를 그대로 방치하면 결국에 곪아 터지듯이 우리의 감정 역시 쌓이고 쌓여 곪아 터지게 됩니다. 곪아 터진 감정들은 우리의 몸은 물론이고 마음까지 상처를 입힙니다. 자신의 감정을 잘 알지 못하면 자신을 돌보기가 더욱 힘들어집니다. 갈수록 마음도 병들게 됩니다. 방치되어 억눌러진 감정은 계속해서 마음을 아프게 하고 쌓이고 쌓여 결국에 폭발하고야 맙니다. 분명한 사실은 자기 자신 안에 존재하는 감정을 무시하고 배척한다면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감정을 돌보기 위해 좀 더 많은 관심과 시간을 들여야 합니다. 다른 무엇도 아닌 자신의 감정을 알아차리고 아껴주어야 합니다. 부끄러운 감정, 화가 나는 감정, 죄책감의 감정, 슬픈 감정, 이런 모든 감정들을 좋고 싫음을 판단하지 않고 그대로 인정합니다. 위대한 심리학자인 지그문트 프로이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표현되지 않은 감정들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다. 단지 깊숙이 묻혀 있을 뿐이다. 이것들이 나중에 나올 때에는 훨씬 더 추악한 모습일 것이다. 이제부터는 지금처럼 억지로 감정을 억압하는 것이 아닌 있는 그대로 감정을 받아들이기 바랍니다. 내가 이렇게 슬픈 감정이 있었구나. 내가 많이 화가 나는구나. 내가 슬픈 감정을 느끼고 있구나. 이렇게 감정을 찬찬히 들여다보고 이를 말이나 글로 표현하며 있는 그대로 인정해줍니다. 감정을 숨기지 말고 회피하지 말고 이 감정을 다독거려 줘야 합니다. 여기서 가장 좋은 방법 중 한 가지는 글을 쓰는 것입니다. 자신에 대한 감정이 어떤지에 대해, 왜 이런 감정을 느끼는지에 대해 나의 감정과 대화를 한다고 생각하며 글로 솔직하게 쓰게 되면 실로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는 것은 물론이고 지금까지 억압해온 감정들이 자연스럽게 풀려나면서 오랫동안 함께한 불안감들이 사라질 것이며 자기 자신에 대해 더욱더 잘 알게 됩니다. 또 다른 좋은 방법은 자신이 느끼고 있는 감정에 이름을 붙이는 것입니다. 슬픔, 화남, 기쁨, 환희, 모든 감정들의 이름을 붙이게 되면 우리는 그 감정을 좀 더 객관적이고 제대로 알 수 있습니다. 루미라는 작가분은 이 감정 이름 붙이기에 대해 통찰한 시를 쓰셨는데요. 지금 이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인간이라는 존재는 여인숙과 같다. 매일 아침 새로운 손님이 도착한다. 기쁨, 절망, 슬픔, 그리고 약간의 순간적인 깨달음 등이 예기치 않은 방문객처럼 찾아온다. 그 모두를 환영하고 맞아들이라. 설령 그들이 슬픔의 군중이어서 그대의 집을 난폭하게 쓸어가 버리고 가구를 몽땅 내가더라도 그렇다고 해도 각각의 손님을 존중하라. 그들이 어떤 새로운 기쁨을 주기 위해 그대의 집을 청소하는 것인지도 모르니까. 어두운 생각, 부끄러움, 후회, 그들을 문에서 웃으며 맞으라. 그리고 그들을 집 안으로 초대하라. 누가 들어오든 감사하게 여겨라. 모든 손님은 저 멀리에서 보낸 안내자들이려니. 자신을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것은 인생을 살면서 그 무엇보다 가장 중요합니다. 감정을 돌본다는 것은 마치 우리의 머리를 손질하는 것과 같습니다. 상해버린 머리카락도 샴푸로 잘 감고 각종 영양분을 넣어주면 윤기가 살아나고 다시 풍성해집니다. 우리의 감정 역시 정성스럽게 잘 돌봐주게 된다면 생기를 잃었던 우리의 감정이 되살아나고 더욱더 풍요로운 마음을 만들어줍니다. 지금부터 늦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감정에 좀 더 관심과 정성을 기울여주세요. 자신의 감정이 당신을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소중한 당신이 정말 진심으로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